엄마 왜요?
문호야. 괜찮아? 괜찮아? 괜찮아, 문호? 문호야, 어떡해. 문호 괜찮아?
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넘어갔대.
문호야. 문호, 괜찮아? 미안해. 안 아파? 어떡해. 괜찮아?
괜찮아? 괜찮아?
문호야.
지옥 가봐. 아빠 지옥 가봐.
괜찮아, 문호야.
아빠 문 닫았어. 아빠야.
어? 괜찮아? 괜찮아? 아유, 어떡해. 단희야, 미안해, 미안해. 아유, 아팠지. 아이고. 아, 괜찮아? 아유, 우리 단희. 어떡해. 아유, 아이고. 어떡해. 많이 아팠어? 많이 아팠어?
어디 아파?
어디 아팠어? 여기? 여기 아팠어? 아유, 어떡해. 아유, 어떡해. 미안해. 아빠가 몰랐어. 아유, 아빠 미안해. 미안해, 단희야. 어, 아, 안 아픈 거 아니야? 단희 안 아픈 거 아니야? 아팠어?
어디 아파?
어디 아팠어? 거기 아팠어? 진짜로? 미안해. 미안해. 알았지? 응, 미안해.